안녕하십니까. 이주용 법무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고의로 상해를 입혀 발생한 손해배상 채권에 대해서 개인회생을 신청한 사례인데요. 이 채권도 면책이 되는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상담에 오신 분은 채권자분이셨습니다. 이 채권자는 9년 전에 채무자의 폭력으로 인해서 중상해를 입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는데요. 채권자는 원고이고 채무자는 가해자인 피고였습니다. 이 소송에서 채무자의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돼서 재판 과정에서 1억 5천만 원을 받기로 하는 소송상 화해를 하였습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채무자는 1억 5천만 원 금원 중에서 일부만을 갚아왔는데 최근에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채무자가 고의로 발생시킨 뒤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채권 1억 5천만 원 개인회생으로 3년 기간 동안 변제하면 나머지는 면책돼서 탕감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면책에서 제외되는 채권입니다. 따라서 개인회생 채권에 포함해서 일부를 변제하더라도 면책이 되지 않습니다. 이에 채권자는 개인회생 재판부의 서면으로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채무자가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켜 개인회생을 진행하더라도 고의로 불법행위를 저질러서 발생시킨 손해배상 채권은 비면책 채권이라는 규정을 들어서 이의 신청을 한 상황이었습니다. 이렇게 고의로 과한 불법행위는 무엇이 있을까요? 행위의 유형으로는 타인의 생명 또는 신체를 침해한 행위뿐만 아니라 타인의 재산을 침해한 경우도 포함하게 됩니다. 그렇다면 채권자는 개인회생 신청을 통해서 채무자로부터 위 비용을 매월 받아야 할까요? 받는다면 이후에 채무자에게 나머지 위 손해배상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일까요? 비용 수령과 관련해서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매월 수령할 수도 있고 매월 수령하지 않는다면 36개월간 금액이 공탁 절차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 금원을 이자로 충당해서 손해배상 금원에 포함해서 나중에 수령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나머지 금원은 여전히 손해배상 채권으로 남아서 채무자에게 받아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
위 채권자의 경우에는 화해조서가 작성된 지 10년이 거의 다 되어가는 상황이었는데요. 개인회생 절차와 별도로 시효 연장을 위한 소송을 추가로 진행해서 채권의 소멸시효를 대비할 수 있도록 추가적인 조치를 취해 주었습니다. 개인회생과 면책, 제외 채권, 또 시효 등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이주용 법무사에게 문의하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채무자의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채권도 개인회생을 통해서 면책이 되는 것인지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